안녕하세요. 전북대학교 경상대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952년 상과대학으로 시작해 2024년 시대의 흐름에 맞춰 경상대학으로 명칭을 변경한 전북대학교 경상대학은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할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고자 노력해왔습니다. 경상대학은 상업의 신인 헤르메스의 지팡이를 상징으로 삼아 균형과 조화를 통해 풍요로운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인재 양성을 위해 경상대학 1호관에는 파스칼 데이터 분석실, 누벨바그 강의실, 상상플러스 자율학습실, 시청각실, 경상대학 2호관에는 전산실, 북카페, 스터디카페, 취업 플러스 센터, 경상대학 3호관에는 대강의실, 세미나실, 교수연구실이 있습니다. 또한 전북대학교 경상대학은 공인회계사, 세무사 등 다양한 자격증과 시험을 준비할 수 있는 건지헌, 상도, 상제, 헤르메스 자율학습실 등의 학습 공간과 스마트 강의실, 데이터베이스 등의 최첨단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학업뿐만 아니라 전북대학교 경상대학은 학과별 특성화 지원과 학생회, 동아리 활동을 통해 활발한 교류와 협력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전북대학교 경상대학에서 꿈을 이루고 밝은 미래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